오늘 소개할 공매 물건은 전북 남원시 인근에 있는 임야입니다. 임야 근처에 계곡도 있고 차량 접근이 가능한 임야고요. 주소는 전라북도 남원시 운봉읍 산덕리 산7번지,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 면적은 330평, 감정가 480만 1,000원, 평당 15,000원이고요. 입찰 기일은 2021년 5월 18일 공매 물건으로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로드뷰 영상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로드뷰 영상은 이곳까지 지원이 되고요. 이곳에서 30m 전방으로 가면 좌측에 있는 임야입니다. 위성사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임야는 공매 물건입니다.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임야 좌측으로 지금 현재는 나무가 우거져서 도로는 안 보이지만 3m 포장도로 접해 있고요. 바로 임야 앞쪽에 비포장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접근 가능하고요. 좋은 점은 바로 인근에 계곡이 있다는 거, 여름철에 피서지로 사용하시는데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임야 면적은 330평이고요. 준보전 산지로 개간이 가능합니다. 벌목 후 개간해서 조그만 컨테이너 농막 설치 후 숲속 힐링 공간 쉼터로 사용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임야 인근에 시골 마을이 있습니다. 직선 거리로 약 700m 정도 되는 거리에 시골집이 있고요. 시골 마을이 있고요. 인근에 운봉읍 소재지가 소재하고 있습니다. 남원시에서도 차량으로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광주에서 차량으로 1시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간상으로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주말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만들면 상당히 좋은 물건 같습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 남원시 운봉읍 산덕리 산7번지 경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